안녕하세요, 구리게러지입니다. 오늘은 벤츠 씨엘에스 이천십구 년식 차량에 국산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 사 벤츠 전용 제품을 적용합니다. 이번 영상은 장착하는 과정, 사이드밀러 특히 배선 빠져나가는 영상을 보여드릴 거고요. 그리고 라이브로 주행하는 영상까지 완벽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즘에 저희들이 많이 지적을 하고 있는 사이드밀러 배선 빼는 작업인데요. 어, 저희 쪽으로 오시는 분들 보면 하, 사이드밀러 배선이 전부 다 구멍 뚫어 가지고 옆으로 삐져나온 이런 작업들이 많이 있어서 저희들이 어떻게 작업을 하는지에 대한 영상을 좀 빠르게 전개해 보았습니다. 좀 작업이 귀찮고 까다롭더라도 이렇게 순정 라인으로 배선 작업을 해주시는 게 안전에 좋습니다. 보통 옆으로 삐져나오면은 씹혀가지고 끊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하여 소비자들의 어, 또 이중돈이 들어가야 되는 그런 불편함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여러분 이렇게 심사숙고하여 작업하여 주시면 소비자분들한테도 인정받을 수 있는 매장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어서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순정 고무 주름관 안으로 배선 빼는 작업의 영상을 보시고 계십니다. 뭐 작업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이렇게 소비자분들한테 미리 말씀을 하신 다음에 이런 작업을 좀 지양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네요. 손님들은 모릅니다. 말씀드리지 않으면 몰라요. 하지만 어, 도어를 열고 닫고 열고 닫고 열고 닫고 하다 보면 배선이 씹히는 경우가 나오는데 저희 그런 경우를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좀 작업을 이런 식으로 순정 라인으로 시간이 걸리더라도 깔끔하게 처리해 주시는 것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여기는 구리 게러지입니다.
긴 작업을 마무리하고 이제 보정 작업이 완료된 영상입니다. 지금 커서 따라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네, 맞습니다. 순정 조그 다이얼로 조작을 하고 있는 영상입니다. 아, 벤츠 씨엘에스 차량 이미지 완벽하게 적용된 것을 영상으로 확인하셨고요. 아, 지금 보시는 영상은 사이드밀러 카메라 blind view 화면입니다. 깜빡이를 켰을 때 이렇게 사이드미러로 보이지 않는 사각지대 칠십 퍼센트 영상을 보여주고요. 후방 카메라 주차라인 파스 연동되는 거 보이시고요. 전방 카메라 또한 파스 연동 완벽하게 적용했습니다. 자, 이제 밖으로 나가려고 하는데요. 지금 화질 한번 보십시오. 정말 돌아버릴 정도의 고화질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전방 카메라, 주차라인 파스는 완벽하게 적용되었고요. 피디씨까지 완벽하게 연동할 수 있습니다. 몇 장 이미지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해질 무렵이고요. 씨엘에스 이미지가 완벽하게 적용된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어, 순정 어라운드뷰 보면은 엘시디 모니터를 칠십 퍼센트 정도밖에 활용하지 않습니다. 뭐 해상도나 화질 때문에 그러겠죠. 하지만 저희 국산 카존어라운드뷰 시즌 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엘시디 모니터 백 퍼센트에 꽉 채워서 영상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쓰리디 보셨고요. 투디 후방 카메라 영상, 전방 카메라 영상입니다. 자, 이제는 라이브 영상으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해질 무렵이고요. 시간은 일곱 시입니다. 주변은 어둑어둑해졌고요. 라이브로 달리는 영상인데요. 보시면은 아주 깨끗한 화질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행 중에도 어라운드 view 화면을 보면서 이렇게 주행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보여드립니다. 자, 이제는 지하 주차장에서 깜빡이를 실행하였습니다. 자, blind view 화면이죠. 깜빡이를 켰을 때 이렇게 사각지대 보이지 않는 칠십 퍼센트 영상을 확인할 수 있고요. 지금 차량 지나가는 것처럼 이런 것도 확인이 가능하고요. 기둥이 옆에 있는데 차체랑 닿는지 이런 부분들도 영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는 투디로 어라운드 화면을 보면서 지하 주차장을 진입하는 겁니다. 자, 여기 뒷바퀴 쪽 걸리는지 이렇게 가드라인에 확인하면서 진입하고요. 투디로 어디 주차할 데 있나 이렇게 찾아보면서 이동할 수 있고요. 차량 주변에 뭐가 튀어나오는지도 이렇게 어라운드 화면도 보면서 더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다는 거 영상으로 보여드립니다.
솔직하게 저는 어라운드뷰 화면을 보면서 주차를 합니다. 물론 뭐 사이드미러로 힐끔힐끔 보면서 뭐가 있는지도 크게 한번 보시고요. 주차 라인에 들어갈 때는 정말 어라운드뷰 화면만 보고도 주차를 할 수 있다는 것을 영상으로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 찍으면서 이렇게 주차 라인을 보면서 운전을 합니다. 뭐 찍으면서 뭐 백미러 보기도 지금 힘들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시면 주차 라인이 물렸고 다시 드라이브 가고 파스 움직였고 후진 넣으면 다시 이렇게 주차 라인 안으로 잘 들어가는지 오른쪽 top view 화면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 후방 주차하는데 갑자기 센서가 울면서 피디씨가 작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주차 라인 파스 전후방 그리고 물체 감지 전후방 이렇게 피디씨까지 완벽하게 연동해 드렸습니다. 자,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 사를 궁금하시면 아래 번호로 전화 주시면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용은 백육십만 원 들어갔고요. 소요시간은 여덟 시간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